안녕하세요, 한블라입니다. 자, 오늘은 아이폰 미니 프로에 이어서 프로 맥스를 드디어 갖고 왔습니다. 역시 제 건 아니고요. 제 여자친구가 바로 flex 해버렸습니다. 자, 어쨌든 색상은 퍼시픽 블루인데 256기가고요. 이게 매장에 이 색깔밖에 안 남았더라고요. 어쨌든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야, 이 색깔이 퍼시픽 블루인데요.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그나마 인기가 제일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제 눈에는 이게 굉장히 저는 이쁘더라고요. 어쨌든 검은색이나 실버 색상보다는 확실히 조금 덜 질릴 것 같은 색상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야, 역시 이 화면 크기도 그렇고 크기가 장난이 아닙니다. 그래서 제가 미니, 프로, 뭐 맥스 다 만져봤는데 모두 자기만의 매력이 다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특히 맥스는 제가 처음 만지는데 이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크네요. 그리고 디스플레이가 이게 6.7인치고 무게가 226g이에요. 그러니까 무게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오래 들고 뭐 영상을 본다던가 카메라를 찍는다면 팔이 아플 정도로 확실히 이게 좀 무겁네요. 그러니까 무게가 무겁다는 게 아주 큰 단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대신 화면 크기가 굉장히 시원시원한데 영상이나 인터넷 뭐 볼 때는 굉장히 마음에 들 것 같아요. 이게 이제 여자친구가 기존에 쓰던 갤럭시 노트 10, 그냥 노트 10입니다. 이게 6.3인치인데 비교하면은 한 이 정도로 차이가 나네요. 자, 어쨌든 한번 세팅을 간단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제가 세팅을 마치고 왔는데 확실히 화면 크기가 크니까 굉장히 막 시원시원합니다. 보는 게 굉장히 시원시원하고 특히 화면 크기가 큰 만큼 타자 칠 때 굉장히 편한 것 같아요. 네. 어쨌든 기존의 아이폰은 프로와 맥스 차이가 단순히 이제 화면 크기만 달랐는데 이번 12부터는 여기 이제 들어간 카메라 사양이 좀 다르죠. 특히 이제 맥스가 프로보다 렌즈가 더 크고 더 좋은 게 들어갔어요. 그리고 조리개 값도 좀 다릅니다. 그래서 보시면 맥스가 카메라가 굉장히 튀어나와 있습니다. 카툭튀가 굉장히 심해요. 그래서 만약에 케이스를 안 끼신다면 이거 굉장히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떨어졌을 때 카메라로 떨어진다면 이거 왠지 작살날 것 같은 느낌입니다. 그리고 어쨌든 이 손떨방이라고 하는 OIS 기능이 프로는 듀얼 광학 방식이에요. 근데 이 맥스는 sensor shift 방식이 들어가서 사실 뭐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맥스가 프로보다는 더 흔들림을 더 잘 잡아준다라고 보시면 되겠죠.
어쨌든 카메라 얘기는 뭐 여기까지 하고, 사실 여자친구가 이 갤럭시 노트 같은 큰 폰만 쓰다가 이 아이폰은 사실 좀 작은 거를 살까 했는데, 이 갤럭시랑 다르게 또 아이폰은 뭐 크다고 해서 펜이 지원되는 것도 아니고, 그래서 굳이 이 프로맥스가 필요할까 생각했다가 이번에 또 카메라 성능이 굉장히 발전했기 때문에 또 사진, 뭐 요즘 사실 갤럭시로 사진 찍어도 잘 나오거든요. 근데 저희는 또 사진보다 영상을 많이 찍어요. 또 영상은 아이폰입니다. 그래서 이번에 이 프로맥스가 영상을 더 잘 찍어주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에 구입을 했습니다. 어쨌든 추억을 남기기에 사진도 충분히 괜찮지만 영상으로 남기면 그 즐거움이 배가 됩니다. 한번 영상으로도 한번 남겨보세요. 어쨌든 이 시원스러운 화면 크기가 굉장히 좋긴 한데 이게 뭐 남자 여자 가리지 않고 이 무게가 확실히 무거워요. 이거는 큰 걸림돌이 될 것 같아요. 뭐 이렇게 지하철에서 이렇게 본다고 해도 야, 이거 이렇게 들고 계속 본다면 팔이 좀 많이 아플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어쨌든 여기까지 iPhone 12 프로 맥스였고요. 한 달 정도 써보고 제가 후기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